네, 탤런트 이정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간단하게 이 지역 주민 여러분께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. 저는 평생 육십 년 동안 연기자 생활만 해온 적입니다. 어, 나경원 후보하고의 인연은 있지만은 우리가 정치인 나경원 생각했을 후보를 생각했을 때 어떤 정치적인 검증이 뭐가 필요합니까? 당연히 국가의 고비고비마다 어려운 때마다 국가를 위해서 정치인으로서 입지를 다져온 후보입니다. 그러나 국가적으로 요즘하게 많이 어렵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 지역 주민들이 하나의 시민의식을 가지고 나경, 나경원 후보 국회 입성을 위해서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소중한 한때이기도 합니다.